안녕하세요, 엘리입니다. 일전 경기 영상을 너무 재밌게 봐주셔서 일단 먼저 감사드리고요. 제가 왜 두 클래스를 나가는지, 왜 KP400과 KP300을 나가는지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각 클래스별 규정을 알고 보시면 더 재밌으실 거예요. 일단 KP300 같은 경우는 스톡 레이스라고 해서 머플러, 스텝, 핸들 이렇게 빼고는 다 순정 상태로 레이스를 하는 거예요. 일단 뭐 튜닝이나 뭐 정비, 메카닉 이런 부분에 대해서 비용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부분을 많이 빼고 이제 순정 상태로 선수들의 실력을 조금 이렇게 연습을 할 수 있게 만든 그런 클래스예요. 그렇기 때문에 KP300 같은 경우에는 선수들의 기량이 더 연습을 할 기회가 더 많고, 그다음에 차에 튜닝을 해서 차 탓이라고 해야 되나? 뭐 바이크가 이렇다, 튜닝이 이렇게 됐다, 혹은 차가 빠르다, 이런 부분이 다 빠지기 때문에 KP300 같은 경우에는 선수들의 기량을 좀 더 올릴 수 있는 그런 클래스이기도 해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순정이라고 하면은 선수들마다 몸무게가 다 다르잖아요. 누구는 60kg 나가고 누구는 뭐 80kg 나갈 수도 있고, 이 몸무게에 따른 스프링 레이트만 바꿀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에어필터까지도 순정 규정이에요. 왜냐하면은 이제 뭐 어떤 여지, 그러니까 막 0.00001초라도 빨라지는 그런 것들을 모두 안 하는 그런 클래스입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바이크 자체에 이제 ECU에 순정 ECU를 해킹을 해서 거기다가 맵을 깔아두는 경우가 있는데, 이러면은 좀 바이크에 대한 출력이 좀 더 높아지긴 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의 공정성까지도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번 연도에 이제 순정 상태의 ECU에 락을 걸어주는 그런 검사 제도가 생겼어요. 지금 들어가 있는 기종이 KTM, 그 다음에 가와사키, 그 다음에 야마하, 이렇게 세 브랜드가 들어가는데, 이 세 브랜드마다 그 모델마다 그 스펙이 좀 달라요. 뭐 마력이 한 뭐 3마력 차이 날 수도 있고, 무게도 엄청 가볍거나 엄청 무거울 수가 있는데, 그래서 최저 무게에 대한 규정이 있어요. 가와사키 닌자300 같은 경우에는 다른 기종보다 5마력 정도가 좀 낮고, 그리고 실제로 닌자 300이 갖춰야 되는 무게보다 20kg가 더 많더라고요. 그래서 좀 핸디캡이 있긴 한데 이 무게를 줄이고 싶은데 그 무게를 줄일 방법이 없어요. 왜냐하면은 규정 자체가 순정이기 때문에요. 그리고 닌자 300 같은 경우에는 휠베이스가 좀 긴 편이에요. 그래서 닌자 300 같은 경우에는 마력과 휠베이스 그리고 무게 요 세 가지가 핸디캡이기 때문에 저희만 닌자 300을 타는 사람들만, 근데 저밖에 없거든요. <laughs> 사람들만 이제 차고를 높일 수 있는 부속에 대한 규정을 저희만 풀어주셨어요. 마력이 높은 것보다 차고를 조절할 수 있는 것이 저한테는 좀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코너링에 좀 더 집중해서 연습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타고 있는 닌자 300이 디스크 로터가 이제 레이싱 패드를 끼기 때문에 하루만 타도 좀 이렇게 열 먹어가지고 이렇게 휘어버려요. 그래서 계속 바꾸고 바꾸고 하다 보니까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이제 디스크 로터도 바꿀 수 있는 그런 규정을 좀 풀어주셨어요. 이런 핸디캡에도 괜찮은 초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닌자 300에 튜닝을 많이 해서 오픈 클래스로 나가면은 굉장히 높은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KP300은 비슷한 사양에서 선수들의 기량으로 싸울 수 있는 그런 클래스입니다. 절대 차빨이라는 그런 게 거의 없어요. 그래서 순정 상태를 얼마나 좋은 상태로 유지를 하느냐가 관건입니다. KP400은 일단 오픈 클래스예요. 그래서 특별히 엔진의 배기량을 올리는 것 외에는 모든 것이 허용되는 클래스예요. 그래서 제 차는 단조휠, 그 다음에 서스펜션, 그 다음에 브레이크, 그 다음에 매핑, 그 다음에 에어필터. 네, 한 이 정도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심지어 무게는 닌자 300보다 좀 더 가벼워요. 그래서 KP400 같은 경우에는 선수들 간의 튜닝 경쟁을 하려면은 돈이 좀 많이 드는 클래스예요. 그러니까 제가 느끼기로는 이제 KP400 같은 경우에는 팀의 기술력이 조금 많이 가미된 그런 클래스인 것 같아요. KP400도 오픈 클래스이지만 타이어는 M9 타이어예요. 슈퍼코르사 같은 semi-slick 같은 타이어보다는 조금 그립력이 조금 안 나오긴 해요. 슈퍼코르사를 타고 초를 냈던 초보다 한 1초에서 2초 정도 빠지긴 하더라고요. 타기가 좀 어려운 타이어이긴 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렵기 때문에 실력을 좀 더 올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KP400의 KP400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튜닝이 오픈이 되어 있지만 사실 초를 내기에는 좀 어려운 상황이기도 해요. 튜닝을 한 만큼 꼭 초가 나오는 건 아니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어머 이거 비마. 저 같은 경우에도 단조휠을 꽂았지만 더 빨라질 거라고 생각했지만 오히려 좀 먼저 번보다 초가 좀 안 나오는 그런 상황이기도 해요. 그래서 결국 사람이 빨라지지 않으면 차를 아무리 튜닝을 해도 초는 절대 빨라지지 않습니다. 제가 속해 있는 팀 가와사키 소속 선수가 서스펜션만 되어 있는 순정 차량을 가지고 19년도 경기에서 26초대를 찍으셨어요. <laughs> 순정 사양으로. 그만큼 선수의 기량이 굉장히 중요한 종목입니다.
연습 때 닌자 400에 M9을 꽂고 28초 5까지 나오더라고요. 심지어 그때 단조일도 아니었거든요. <laughs> 순정일이었어요, 그때는. 무게 차이가 한 5kg 정도 나는데, 근데 제가 봤을 때 그 사양에서 이제 KP400에 닌자 400 지금 이 튜닝에서 슈퍼코르사를 꼽는다면 한 25초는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KP400은 튜닝 클래스입니다. KP300 클래스의 지금 닌자 300에는 KP400과 마찬가지로 타이어가 M9으로 공인 타이어가 걸려 있어요. M9 타이어가 슈퍼코르사보다는 조금 그립력이 떨어지긴 하나 닌자 300 순정 사양으로 32초 초반까지는 나오더라고요. 근데 작년에 공식으로 31초가 있었고요. 그렇게 되면 슈퍼코르사를 꽂고 영암에서 순정 상태로 닌자 300을 가지고 한 30초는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킷을 입문하시는 분들은 너무 차량에 대한 튜닝을 생각을 먼저 하지 마시고 순정에서 서킷으로 들어가는 기본적인 것들만 바꿔주시면 연습하는 데 더 도움이 되실 수도 있어요. 보통 서킷을 타시는 분들이 슈퍼코르사를 많이 꽂잖아요. 그래서 순정 상태의 영암에서 30초까지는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연습을 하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내 차가 튜닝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초가 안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는 거는 내가 연습하는데 방해 요소가 너무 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KP300 클래스의 선수들이 노멀에 M9으로도 한 31초, 32초를 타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순정 오토바이에 슈퍼코르사를 꽂고 그걸 목표로 조금 연습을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KP300과 KP400을 두 클래스를 나가는 이유가 KP300 같은 경우는 이제 완전히 노멀 상태이기 때문에 선수들 기량으로 경쟁을 하는 클래스이기 때문에 그 클래스에서 제대로 경쟁을 한번 해보고 싶어서 나가는 클래스이고요. 인터내셔널 클래스라는 그런 타이틀이 있고요. 그리고 <laughs> 상금도 있어요. KP400 클래스도 나가는 이유는 팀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몇 초까지 끌어낼 수 있는지에 대한 연습을 목표로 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팅이라는 거는 라이더가 한계점에서 일정하게 타줄 수 있어야 하고 그거에 대한 피드백도 코멘트를 해줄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그런 세팅에 대한 연습도 필요하기 때문에 KP400도 같이 나가게 됐습니다. 두 클래스를 나가게 되면 체력적으로 굉장히 힘이 드는데 그 정도는 소화를 해야지 step up이 될 수 있다라고 판단이 돼서 두 클래스를 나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토바이를 짧은 시간 안에 바꿔 타도 바로 적응해서 한계점까지 끌어올려서 탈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그런 적응력을 기르기 위한 연습으로서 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에서는 오토바이가 익숙하지 않아서 초가 안 나온다라는 거는 다 핑계라고 했어요. 처음 받은 오토바이도 한 세션 만에 한계점까지 끌어올려서 랩 타임을 낼 수 있는 게 선수가 갖춰야 될 기본적인 소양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항상 오토바이는 연습을 들어가면 처음 타는 오토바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오토바이의 특성을 다시금 읽어내고 빠르게 달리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제가 두 클래스를 나가는 이유와 그리고 각 클래스별 규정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 보시는데 더 재미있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안녕.